반갑습니다. 비록 영상을 통해서나마 그래도 여러분과 역사 문제를 가지고 서로 생각하는 그런 시간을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양준용이라고 합니다. 그건 뭐 오늘 강의는 그런 차원이 아니고 우리가 당면한 문제 중에 우리가 한 번 더 되씹어 봐야 되겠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칠판을 좀 주목해 주시면 좋겠는데요. 여기 A라는 나라하고 B라는 나라가 있어요. 근데 A라는 나라는 면적이 34만 제곱킬로미터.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22만 제곱킬로미터라고 그러지만은 남북이 나눠져 있어 가지고 지금 대한민국이 지배하는 나라의 면적은 한 10만 킬로 정도예요. 그러니까 34만 킬로미터. 이게 A라는 나라고 B라는 나라는 1709만, 100만 709만. 이게 A라는 나라보다도 한 50배 넓어요. 그 다음에 인구는 A라는 나라는 350만이니까 우리나라의 중간 정도의 도시 인구가 아마 350만이 될 거예요. 서울을 말하면 남서울의 절반 정도일까요? 여하튼 그런 나라고, B라는 나라는 2억 9,300만. 그러니까 영토의 면적이 B라는 나라가 A보다도 한 50배 커요. 그 다음에 인구는 한 80배 된다고. 그리고 이 나라의 두 나라의 전력, 전쟁을 할 수 있는 능력, 이걸 보면은 이 A라는 나라는 전쟁에서는 탱크가 한 32대 있어요. 그 다음에 B라는 나라는 3,200대가 있어요. 비행기는, 항공기는 A라는 나라는 114기, 100개 조금 넘어요. 그 다음에 B라는 나라는 3,800여 기. 그 다음에 보병을 보면 A라는 나라는 34만, B라는 나라는 44만. 본래는 99만, 한 100만이 있는 나라, 군대가 상비군이 있는데 이 두 나라가 전쟁을 하게 되거든. 그러니까 그게 동원된 군대가 44만이었던 모양이에요. 근데 여러분이 이걸 보시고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두 나라 전쟁을 할 수 있겠어요?
예를 들어서 국가의 면적이 50배, 그 다음에 인구가 80배나 되는 아주 엄청난 큰 나라와 이 조그마한 우리나라 예를 들어 중소도시의 인구밖에 안 되고, 그 다음에 영토가 80분의 1인, 인구가 80분의 1인 이런 조그마한 나라하고 큰 나라가 전쟁을 한다? 그건 무슨 뜻이에요? 80분의 1밖에 안 되는 영토를 가진 나라가 전쟁을 했다. 근데 그 전쟁을 했는데 결과는 어땠을까? 여러분이 이제 이런 정도의 제가 힌트를 드리면, 아, 이거 무슨 전쟁이구나. 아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1939년 10월 30일 어떤 나라가 전쟁을 일으켰을 것 같아요? 작은 나라, 큰 나라. 여러분이 뭐 그런 어리석은 질문이 어디 있느냐 하고 생각하실 거예요. 작은 나라가 큰 나라를 상대로 전쟁을 하겠어요? 그건 죽으려고 환장한 거죠. 불가능하잖아요. 그 큰 나라가 작은 나라를 상대로 전쟁을 해? 그것도 말도 안 돼. 어느 정도 수준이 맞는 나라끼리 전쟁을 해야지. 이건 전쟁이랄 게 없잖아요. 근데 1939년 11월 30일, 정확하게 11월 30일 전쟁이 났어. 어디서? 큰 나라가 작은 나라를 덮쳤다고. 근데 이 자들이 작은 나라를 생각할 때, 아, 저건 뭐 한 달이면 되겠구나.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상비군이 99만이 있었는데 100만이 상비군이 있는데 44만만 뛰어가지고 네 가서 그냥 몸 푸는 기분으로 제가 무찌르고 그냥 없애버리고 와. 이렇게 된 거예요, 전쟁이. 그러니까 우리 인류 역사상 가장 치사한 전쟁이에요. 1939년, 40년 이때는 이제 2차 대전, 세계 2차 대전이 막 그냥 들끓고 있을 때예요. 막 그냥 불이 붙고 있는 시기야. 이때 이 소련이 바로 옆에 붙어 있는 조그마한 나라 핀란드를 덮쳤어요. 그리고 그 당시에 스탈린이 이끄는 러시아 인민공화국 USSR, 러시아가 말하자면 이 핀란드를 침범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왜 침범을 했느냐? 그건 그 강대국이 이제 정세를 보니까 지금 이 독일이 그 폴란드를 침범을 해가지고 전쟁을 시작했어요.
폴란드를 소련과의 비밀 약속이 폴란드를 독일이 반 먹고 그 다음에 이 소련이 반 먹기로 약속을 해놓은 거예요, 사실. 그러니까 독일이 폴란드로 들어갔는데 스탈린이 보니까 히틀러가 폴란드를 침범을 하는 거 보니까 곧 전쟁이 시작이 되는데 쟤들이 이 소련하고는 이 불가침 조약을 맺어놨지만은 그건 사실은 전쟁을 핑계를 대가지고 이제 시작을 해놓고선 나중에 소련으로 들어오겠구나. 그걸 이제 예측을 한 거예요. 그건 누가 생각해도 그렇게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독일이 침범해 올 수 있는 길을 막아놔야 되겠는데 발틱 3국은 협박을 했어요. 소련군이 그때는 독립해 있었다고. 오랫동안에 소련 제국에, 러시아 제국에 있을 때는 그 식민지로 있다가 핀란드하고 이 발틱 3국이 다 독립을 했어요. 그러니까 소련군을 주둔할 수 있는 지역을 주고 그 다음에 그 군사시설을 설치할 수 있는 그 땅을 우리한테 제공하라. 그러니까 그러면은 핀란드 쪽에서는 생각할 때 그러면 우리가 뭐 독립을 왜 했냐? 우리를 너희가 삼키려고 하는 이야기인데 우리는 그거 못해. 이러니까 그걸 핑계로 덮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물밀듯이 들어오는 거예요. 1939년 11월, 그러니까 11월 30일 소련이 핀란드를 침공한 그 전쟁을 뭐라고 그러느냐 하면 겨울 전쟁이라고 그래요. 겨울 전쟁. 우리나라 뭐 연속극 이름 같잖아요. 근데 겨울 전쟁이라는 게 Winter War라는 거예요. Winter War. 그 겨울 전쟁에서 이제 밀고 들어오는데 물론 핀란드도 그 소련의 요구를 거부를 했으니까 어느 정도 각오는 하고 준비는 하고 있었어요. 준비를 한 게 인구 350만의 소도시가 이 17억의 인구를 가지고 있는 소련을 대항한다는 건 거의 불가능하지만은 이게 전쟁이 한 거예요.
근데 전쟁이 시작을 했는데 맞붙어 보니까 이거 만만치가 않아요. 한 달 이내에 끝내려고 그랬는데 소련 병사가 10명 죽으면 핀란드의 군인이 1명 죽을까 말까야. 그러니까 8배 내지 10배가 소련 군대가 죽는 거예요. 전쟁을 해서 지는 거예요. 그 전쟁을 감당한 사람이 누구냐? 전쟁을 이끈 핀란드의 장군은 칼 구스타프 에밀 만네르하임. 여러분이 이름은 외울 필요가 없지만 만네르하임은 꼭 알아두세요. 만네르하임이라는 핀란드의 장군이 이 전쟁을 전부 이끌고 나가는 거예요. 이때 이분이 나이가 몇이냐면 72세 때야. 72세 노 장군이, 네? 이 전쟁을 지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만네르하임 장군이 그 군대를 제정 러시아 시절에는 말하자면 러시아 황제의 근위병 총대장이라고. 그러니까 이분이 받은 훈장을 보면 전체 몸에다가 다 커버를 해도 다 못 달 정도로 수십 개, 수백 개 훈장을 받고서 만네르하임 장군이 러시아 황제로부터 가장 신임을 받던 니콜라이 2세가 그 당시 마지막 황제인데, 니콜라이 2세의 말하자면 근위사단, 말하자면 근위 기병대장을 했어요. 그런데 1917년 그 레닌에 의한 공산주의 혁명이 일어나자 핀란드가 독립을 했고 조국이 독립이 되니까 이분이 고국으로 돌아간 거예요. 거기에 있었으면 또 이 황제의 가장 측근이니까 제일 먼저 잡혀 죽었겠죠. 그러니까 자기가 여기서는 살 수가 없겠구나 해가지고 자기 고국으로 돌아간 거예요. 근데 만네르하임 장군은 또 특이한 게, 말하자면 러시아 제국의 중장으로서 별을 달고 황제로부터 받은 수많은 그 훈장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 만네르하임은 핀란드 말을 못해요.
통역을 데리고 다녀야 돼. 이제 그런 아주 특이한 분인데, 이분이 뭐 그 아주 기상천외 여러 가지 작전을 이루는 거예요. 우선 핀란드에서 전쟁을 하니까 뭐예요? 무지무지하게 춥죠. 11월 달이면 뭐 거긴 밤중밖에 없어요. 낮은 거의 한두 시간 있다가 그냥 어두워져 버려. 그러니까 그 겨울철에서 전쟁을 하는데 온통 눈으로 덮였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눈 위에서 전쟁을 한다? 어떻게 해야 돼요? 자기 군인들을 전부 백색으로 그 하얀 눈빛으로 전부 복장을 바꾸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밤중에만 전쟁을 한다고 생각하면 돼. 근데 러시아 사람들은 뭐 무슨 전쟁을 하고 사이사이에 이제 뭐 회의도 하고 뭐 하고 하는데, 러시아 군인들이 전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하얀 군복을 입고 하얀색으로 칠한 그 자동차를 타고 군인들이 막 그냥 휘젓고 다닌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또 하나는 이 나라는 말하자면 나라 자체가 완전히 동토고 이러니까 그 이 총알이라든가 이런 걸 만들 수 있는 시설도 없을 뿐 아니라 자원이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이 군인들이 총을 가지고 다니면서 이제 전쟁을 해야 되는데 그 총의 무게를 잡기 위해서 총알을 전부 잘게 해. 그리고 안에 넣을 화약을 이 사람들은 재고가 없어요. 그러니까 화약을 최소한으로 하고 무게를 최소한으로 하고 말하자면 새총과 거의 다름없는 그런 정도의 총알을만 가지고 다녀. 그래서 전쟁을 하잖아요. 전쟁을 하는데 그다음 갑자기 느닷없이 그냥 이 하얀 옷을 입은 군인들이 들이닥쳐가지고 그 소련군한테 바로 접근해서 총을 쏘는 거예요. 그러니까 따따따따따따따 하고 자동 소총을 쏘고 그 다음에 스키를 타고 도망을 가고. 그게 지금 제가 일부러 따따따따 했는데 그게 무슨 총인 줄 아세요? 우리가 6.25 때 북한군하고 중공군한테 당한 총이 따따따따 하는 따발총이야. 이걸 소련군이 이 겨울 전쟁 때 핀란드 군인들로부터 배워가지고 새로 만든 이 자동 소총 병기가 이게 6.25 때 우리가 당한 병기예요. 여하튼 그렇게 해가지고 소련이 생각한 한 달 내 저리가 석 달, 넉 달이 지나도 전쟁에 지금 승리할 기미가 안 보여.
근데 그 무렵 이미 독일군은 쳐들어왔어요. 그런데 스탈린이 생각했던 건 전쟁을 한 달 때 끝내가지고 전쟁이 끝나면은 바로 독일군하고 전쟁을 하려고 그랬는데 그게 말하자면 이 계획이 무너지기 시작해요. 이래가지고 소련군이 후퇴도 할 수도 없고 전진도 할 수 없는 지금 여기에 지금 물린 거예요. 의상에 참 이 조그마한 나라에 물려가지고 오도 가도 못하는 거예요. 이때 만네르하임 장군이 이제 소련의 그런 위치에 있다는 것을 알고서 모스크바에 저희 비밀 요원을 보내가지고 우리가 전쟁을, 무의미한 전쟁을 그만두자. 그러니까 서로 정전을 하는 게 어떠냐. 이렇게 해가지고 정전을 요구를 하고 그러면서 상당히 빠른 속도로 정전협정이 이제 되는 거예요. 이래가지고 전쟁이 끝나자 말자 전쟁이 그냥 임시로 휴전을 하면서 제1차 겨울 전쟁이 끝나버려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겨울 전쟁은 누가 승자예요? 승자가 없는, 그런데 이제 뭐냐면 이때 전쟁을 끝내면서 소련 측에서는 그냥 공짜로 피 흘릴 수는 없다 해가지고 그래서 이 영토의 상당 부분을 10% 정도까지 할양해줘요. 왜 소련이 핀란드 영토를 또 욕심을 내느냐 하면, 소련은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그 모스크바의 수도죠. 그 다음에 세인트 피터 이 베데르 상 페트로 이 바드라는 거. 말하자면 레닌그라드 옛날에 하던 거. 그 레닌그라드가 그 위치가 어떻게 되냐면 이 지도에서 보면은 이게 핀란드예요. 이게 핀란드인데 여기에 이게 뾰족 들어간 데가 이게 레닌그라드예요. 그 레닌그라드에서 핀란드까지 거리가 32km예요. 그러니까 전쟁을 하더라도 이 핀란드를 잡아가지고 자기 입속에 집어넣고서 전쟁을 해야 되겠는데, 피터 산페드로 이 레닌그라드를 보호하기 위해서도 이 핀란드의 땅을 자기가 좀 점령해야 되거든. 그래서 끝까지 우겨요. 이래가지고 의외로 이쪽에서 이제 전쟁을 이제 포기하지 않았으니까 자기네들이 점령한 그 지역이 바뀐데도 레닌그라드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 영토를 내놔라 하니까 핀란드가 그냥 쉽게 줘버려요. 영토의 한 10%를 할양해 준다고. 그래서 이 전쟁에서 이 영토를 포기하는 대신에 핀란드는 주권을 보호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주권이 날아가면 있으나 마나 하잖아요. 주권이 없어지면 그 다음엔 영토가 무슨 소용이 있어요. 그러니까 주권을 확보하는 대신에 영토를 준다고. 근데 우리가 지금 생각해 보세요. 우리나라 현실을 보면 만네르하임 장군이 소련 말만 하는 소련 장군이야. 우리나라 역사에서 보면요, 일본 군대의 육군 소위와 중장이 어느 정도 차이가 있는지 알아요? 지상의 돌멩이하고 저 산, 저 하늘 위에 떠 있는 별하고 같아요. 그럴 정도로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는데, 여러분이 늘 듣는 게 기무라 마사오. 이 오자는 뭔지 몰라요. 이건 이렇게도 읽고, 그 다음에 남자를 써서도 오라고 있고, 이렇게도 마사오가 되는데, 기무라 마사는 틀림없이 이 글자예요. 이게 육군 소위야. 일본 육군 소위라고. 껍적으면 기무라 마사오라고, 이건 외놈의 앞잡이다. 뭐 일본 군대니까 장교니까 뭐 앞잡이라고 할 수는 있을는지 몰라도, 만네르하임은 우리 식으로 말하면 별이 세 개야. 이건 예? 밥살 하나야. 이걸 가지고 우리가 이걸 가지고 심심하면 기무라 마사오 들먹여요. 핀란드를 사지에서 구해낸 사람은 소련 제국의 중장이야. 핀란드 말도 못해. 근데 이 전쟁을 말하자면 죽음의 말하자면 구렁텅이에서 살려낸 장군이다 해가지고 핀란드에 여러분이 가시면요, 이 나라를 수호해준 말하자면 가장 큰 어른은 항상 이 만네르하임이야. 핀란드 사람들은 엄청나게 이분을 존경해요.
우리나라는 이 기무라 마사오는 이것 때문에 동상 하나 없잖아요. 가장 못 사는 나라에서 그래도 굉장히 잘 사는 나라로 만드는 그 공을 생각해서라도 이런 짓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아직도 이런 걸 깨닫는 사람이 없어. 자, 오늘은 하여튼 이 정도에서 끝내겠습니다. 네.